네, 안녕하세요. 제 그 경매. 안녕하세요. 부자노트 땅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항상 광주 매물만 보여주다가 전주로 나와봤는데요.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2가에 있는 에코시티 자이 2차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38781 매물이고요. 매각기일은 2024년 4월 15일 월요일 10시에 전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 매물을 권리 분석을 먼저 해보자면요. 2019년 6월 15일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고, 그 권리를 포함하여 이후 권리들은 소멸되기 때문에 인수할 권리가 없습니다. 현재 전입세대 열람을 떼어보면 소유자가 점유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명도 부분에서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 관리실에 확인해본 결과 현재까지 미납된 관리비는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렇게 206동 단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깨끗하네요. 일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경매 때문에 왔는데 혹시 대화 조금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그 경매 나온 것 때문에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네, 어디서 오셨어요?
혹시 내부 조금만 볼 수 있나요? 저희 네.
잠깐만 들어가.
감사합니다. 지하 주차장에 와 있는데요. 평일 낮인데도 불구하고 주차가 거의 다 돼 있는 편입니다. 이중 주차는 안 돼 있는 걸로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차 대수가 충분해 보이지는 않은 걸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다 보안으로 설정이 돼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지금 커뮤니티 센터에 들어왔는데요. 피트니스 센터, GX룸, 그리고 리딩 룸, 그리고 인도어 골프장, 락커룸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현재 공사 중인 걸로 보여지고요.
피트니스 센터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단지를 살펴볼까요? 에코시티 자이 2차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지상 공원화된 아파트가 아니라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단지 내에 이렇게 산책로가 잘 구축이 돼 있어서 입주민들이 편의시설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도를 살펴보면 단지 옆으로 세병호 기준으로 이제 공원이 둘러싸여 있어 입주민들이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 참 좋은 환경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이 2차 아파트 기준으로 해서 옆으로 보시면은 에코시티 대장 아파트인 더샵 3차 아파트가 있는데요. 3차 아파트 옆에 자연초등학교가 위치하여 있습니다. 옆에 있지만 도로를 끼고 있어서 초등학교 저학년을 둔 부모 입장에서는 도로를 끼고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남는 점이 있고요. 에코시티 자체가 인프라 형성도 잘 구축되어 있고 사통팔달하여 젊은 세대들이 많이 거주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입주민들이 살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사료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물건 분석 어떠셨나요? 에코시티 자이 2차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충분한 조사를 하신 후에 입찰가 산정하셔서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